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그 콜로라도 이제 구매를 이제 하셨죠.
네네네.
지금 몇 년, 몇 개월째 이제 운행하시고 계시죠?
지금 작년 12월 달에 지금 출시해서 지금 한 9개월 정도, 예, 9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9개월 정도요. 예. 아, 저 보통 이제 콜로라도가 지금까지 이제 판매량이랑 판매 지역을 보면 이렇게 서울보다 이제 그 경기도권이랑 이제 도서 지역에서 좀 많이 좀 이렇게 구매하셨는데 이렇게 서울 시내에서 이제 그 콜로라도를 이제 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좀 제가 궁금했어요.
네. 저는 우선 자영업자기도 해서 이제 뭐 세금 문제도 일반 차량보다는 싸고, 그리고 이제 가게에서 이제 대량으로 이제 박스들이랑 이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일반 차보다는 차라리 로망이었던 픽업 트럭으로 가자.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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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 콜로라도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아, 일단 이 차의 전체적인 뭐 등급이랑 뭐 컬러, 뭐 가격 정도 이제 간단히 좀 브리핑 좀 부탁드릴게요.
제 차는 2020년형으로 나온 콜로라도고요.
네.
그 다음에 제 거는 익스트림 X 사륜구동.
네. 네.
예, 그다음 밑에서 두 번째 단계 차량입니다.
음.
다른 옵션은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사륜구동에 뒤에 이제 트레일러 패키지 달려있는 깡통 차량입니다.
네. 네.
예.
그 최근에 이제 콜로라도 어떤 문제점을 좀 겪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떤 문제가 좀 있었나요?
네. 저는 차를 운행하고 이제 한 7,000km 정도서부터 이제 차가 이제 흔들림이 나타났고,
네. 네.
이제 여기가 지금 그다음에 차가 흔들림이 나타나면서 이제 너무 이제 저 RPM에서 이제 1500에서 2000 사이에 너무 차가 너무 심하게 흔들려서, 예, 그 상황 때문에, 예, 지금 그 상황을 겪고 있다가, 예, 지금 이 상태로 온 겁니다, 지금.
네. 아, 1500에서 2000 RPM에서 심하게 흔들린다.
네.
그게 어느 정도예요?
흔들리는 정도가 이제 수동 미션을 가진 차가 이제 변속을 못해서 흔들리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고속도로 주행하면서 계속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예, 저는 이제 차가 퍼지는 줄 알고, <laughs> 예, 무서웠죠.
네. 아, 처음에는 뭐 그냥 긴가민가 하셨겠어요.
예.
당연히 뭐 이런 건 하는데, 근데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니까, 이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처음에 발견하고 수리 서비스센터까지 가는 데는 한 며칠 정도 이제 걸리셨어요?
서비스 센터까지 가는데 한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예. 좀 고민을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많이 고민을 했죠.
이게 진짜 <laughs> 나한테 벌어지는 일이 맞나.
예.
예. 예. 그러다가 딱 가게 된 계기가 이제 있었을 것 같은데.
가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이제 시골로 잠깐 출장을 갔다 온 사이에
예. 예.
차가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나 너무 심하게 차가 떨려서 이거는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예약을 했었는데 불구하고 들어가게 됐죠.
예. 네. 오케이, 그럼 차 안에 잠깐 들어가셔가지고 얘기 좀 하시죠.
네.
이 서비스 센터에 이제 가셨잖아요.
예.
이제 좀 전반적인 서비스 만족도는 좀 어떠세요?
전반적인 서비스 만족도는
네.
1부터 10으로 하면은
네.
3이요.
아, 3. 좀 놀라울 만한 <laughs> 수치인데 1등, 2등, 3등이 3점이 아니라 그러니까 <laughs> 위에서 10점이 만점에서 3점이란 말씀.
예. 예. 예.
예. 왜 그런 이제 그 평가를 내리신지 굉장히 궁금한데.
우선은 저희가 이제 쉐보레에서 이제 콜로라도를 구입을 할 때 이제 저희한테 이제 이 차의 미션을 다 고치고 들어온 차다.
예. 네. 네.
아무 문제가 없는 차를 미국에서 만들어서 갖고 온 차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이제 겪어보니 그게 아니었던 거죠.
네.
이 차가.
첫 번째 거기에 따른 배신감.
네, 배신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정비 기사님들은 잘 하시지만 이제 다른 차와 다른 회사와 틀린 게 쉐보레는 어드바이저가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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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정비창에 올라가서 정비창에서 설명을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비창에서 모든 걸 다 하고 그냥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계산만 하고 이제 저희는 나가는 거.
아. 네. 네. 네.
예, 제대로 된 설명은 이제 정비사 분들이 해주시는데, 솔직히 정비사 분들이 해주시는 것보다 어드바이저 분들이 이제 어디 어디가 망가졌고 어디 어디가 이렇기 때문에 어디 어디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그냥 정비사분들은 이제 정비사분들 하시는 대로만 이제 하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제대로 알아듣기는 쉽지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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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 차가 이제 미국에서는
네. 네.
이제 15년서부터 19년도 차가 이제 미션으로 소송이 걸려진 차인데, 이제 제 차도 이제 똑같은 증상을 갖고 있고 쉐보레에서도 똑같은 증상을 가진 차를
네. 네. 네.
미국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안이무이하게 대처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실제 이거 관련해서 이제 모트라인의 윤성모 대표께서 한번 언급 이제 영상 한번 한 적 있잖아요.
네.
그 영상 보셨죠?
예, 보고 엄청 열받았죠.
예.
<laughs> 저희는 차를 구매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고 하니까 엄청 열받았었는데, 제가 그 일을 겪고 나니까 괜히 그 사람한테 싫은 말도 했고 그런 말도 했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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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션 AS를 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 기간은? 비용이나?
미션
네.
한 일주일 넘었던 것 같아요. 하루는 들어가서 상태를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하루는 또 다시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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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를 이제 운행을 하시면서 운행 주행법을 공부를 시켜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거를 하루를 이제 가져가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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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비용도 혹시 발생을 했나요?
아니요, 비용은 다행히 제가 지금 그 보증으로 해서, 예, 비용은 안 나왔습니다.
거기다. 예. 예. 네. 그렇구나. 그럼 그거 이제 그 미션 결함 외에 그 수리를 끝나고 뭐 그 문제는 현상은 이제 해결이 됐나요?
처음에는 차가 너무 느려지고 그 다음에 너무 무거워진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 그건 이제 다시 이제 제 차를 이제 제가 다시 교육을 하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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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 스타일에 맞게 차가 지금은 잘 돼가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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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번 일을 계기로 쉐보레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그런 그 신뢰도 이것도 굉장히 좀 많이 좀 깎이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나요, 혹시?
네. 예. 제가 원래 그 현대 기아차를 운영을 하다가 이제 차가 너무
예. 예. 네. 네.
가볍게 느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그 결혼을 했고 애를 준비하다 보니까 나에 맞는 차가 뭘까, 그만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차가 뭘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 쉐보레를 들어오게 됐는데, 예, 지금 실망이 너무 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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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것 때문에.
어쨌든 뭐 이게 차주 입장에서 뭐 이 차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좋은 점 이렇게 짚고 넘어갈 부분 몇 가지만 좀 부탁을 또 드릴게요.
네. 네.
네.
이 차의 안에를 보시면은 되게 투박하고
네. 네.
되게 옛날 스타일이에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가게에서 일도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집 일도 도와주고 하면서 제가 이 장갑을 많이 끼고 하거든요.
네.
장갑을 끼고도 그냥 다 눌러져요.
음.
다 눌러지고 이제 많은 양의 짐을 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거의 용달하고 똑같이 취급당하는 <laughs> 차거든요, 지금 이 차는.
네. 음.
예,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차박이라는 걸 하게 됐는데, 이제 쉐보레 차를 이 콜로라도를 구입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 정품 텐트가 같이 나옵니다.
네. 네.
그 정품 텐트를 차 트렁크 뒤에다 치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차박해 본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니었나.
네. 음. 네.
예, 땅에다 안 대고 이제 차에다 해서, 예,
음. 그럼 실제 트렁크 한번 잠깐 좀 보여줄 수 있으시겠어요?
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일단 지금 이게 트렁크 맨 처음 받으실 때는 이 트렁크 요 위에 덮개는 없었죠?
예, 덮개는 없고 제가 이제 카브리오 회사라는 카브리오 덮개, 예, 롤링 덮개로 이제 한 겁니다.
예. 네.
이건 지금.
이건 얼마, 비용이 어느 정도?
이게 지금 제가 했을 때 한 130만 원 정도, 예, 나온 겁니다, 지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트렁크 공간을 어떤 식으로 좀 활용을 하셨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제 저는 이제 많은 짐을 실어가지고 트렁크 공간에 정말 이렇게 빽빽할 정도로 빽빽하고 이제 높게 이제 실을 수 있어가지고 그게 정말 좋았고, 특히 이케아 갔을 때 저희가 이제 이케아 쪽에서도 실어서 가지기 힘들 거라는 그런 짐들도 정말 다 실어 갖고 왔어요, 트렁크에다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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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 차 트렁크 자체가 이제 이 까지지 않는 트렁크라 이것도 이제 한국 들어올 때 아예 옵션이 다 돼서 들어온 이 트렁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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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뭐 흙 묻은 거를 집어넣던 것, 뭘 집어넣던 깨끗이 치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자동차 자체가 이제 긁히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좋죠.
음. 그러면 아까 그러니까 미션결함 그것만 없었으면 실제로 활용하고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만족하셨을 텐데.
예. 최고로 만족한 차죠, 이제는.
<laughs> 그것만 없었다고 하면 뭐 디자인도 그렇고 정말 뛰어난 차잖아요.
예. 네. 예.
네, 이제 그것 때문에 정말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픽업 트럭에 로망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던 트럭이 이제 실버라도, 예, 실버라도 중에서 이제 실버라도 2500 HD라는 차량이 있어요.
예, 네, 네, 네,
이제 그 차량을 가장 좋아해서
네,
쉐보레이기 때문에 10년, 20년을 믿고 탈 수 있다는 그 자부심을 갖고 제가 산 차인데 <laughs> 예, 지금 이렇게 됐죠.
네, 네, 네. 하,
안타깝게도.
좀 정이 좀 많이 좀 이렇게 떨어지셨나요? 아니면 그래도 다시 내 차라는 좀 그런 애착감이 좀 생기시나요?
그래도 이 차는 제가 아끼는 차라 아직까지는 애착이 많이 가고 있는데 <laughs> 이제 쉐보레에서 이제 또다시 어떻게 하실 거에 따라서 제 마음이 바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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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마음을 좀 많이 다독이시는 좀 과정이시잖아요. 그 상처를 좀 딛고.
예, 저와 제 와이프가
예, 예,
짧은 기간이지만 엄청 많은 추억을 갖고 있는 차거든요, 이 차가.
네, 네, 음,
예, 그래서 더욱더 애착이 가던 차인데 그냥 서비스 차 바닥으로 쳤죠, 그냥.
음. 하, 참, 속상하네요, 진짜.
예, 예, 그냥 뭐 4천만 원짜리 막말로 달구지 끓는 것도 아니고 예, 차가 그렇게 되다 보니, 예, 그렇습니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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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좀 트렁크 잠깐 덮어주시고요.
예.
네. 그냥 전체적으로 이제 그 쉐보레하고 이제 그 다른 이제 이번에 또 신형이 나오잖아요.
네.
All New 콜로라도.
네.
그거 예비 구매 고객분들한테 좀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차는 확실히 좋은데 서비스는 최악이다.
예. 아,
그것만 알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차는 너무 좋아요. 차는 너무 좋고 성능도 좋고, 이게 제가 비포장도로도 막 달려왔는데 흔들림이 없어요, 정말.
네, 네,
차는 너무 좋은데 서비스가 개판이다.
네,
예, 그거만 하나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정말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